그런 것 같아서. 예. 어, 빈말이 됐건 빈말이 아, 그거 진실이 됐건, 그걸 왜 그 내 실험을 했는데 칭 거짓 아 저 사람이 거짓말 거짓말로 나를 칭찬하는구나. 아 저 사람 진심으로 나를 칭찬하는구나. 어, 두 가지 두 개의 경우가 똑같이 아 저 사람이 거짓말로 칭찬하고 있다는 것을 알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이 뇌에서 즐거움을 관장하는 그 뇌 부위가 활성화가 되고 호르몬이 조, 좋은 호르몬이 나오고 즐거워진답니다. 거짓말인 줄 알면서도. 어, 그죠? 그래서 제가 예전에 말씀드렸지만은 거짓말도 잘해라, 잘해라. 뭐 도순간 거짓말은 아닐 거예요. <laughs> 거짓말. <laughs> 예. 예. 왜 우리 거기 제가 불사시간에도 한 말씀드렸던 것 같은데 국제시장이라는 영화에 보면은 나오지. 늘 저는 그거를 어, 참 이렇게 뭐라 그럴까요? 부처님 가르침과 같다라는 생각을 하는데 국제시장 마지막 그 영화의 엔딩 부분에 보면은 두 노 부부가 이제는 그 덕수가 덕수 남자 이름이 덕수고 여자 주인공이 영자인가 하여튼 그래. 하여튼 두 노 부부가 어 거기 툇마루 앞에 나와서 부산 그 앞바다에 노을을 바라다 보면서 이야기를 나눈단 말이에요. 나누는데 그 남편인 덕수라는 남편이 이제 이야기가 어, 당신은 꿈이 뭐였냐 그러니까 아내가 하는 말이 멋진 남자 만나서 행복한 가정 이루는 것이 꿈이었다. 그러니, 그러니 남편 하는 말이 완전히 백 퍼센트 꿈을 이뤘네 그러는 거예요. 그러니까는 <laughs> 아내가 나는 그래 생각 안 하는데 그래요. 어, 나는 그래 생각 안 하는데 그러니까는 어, 와 만난 거 후회하나? 뭐 그래요. 그러니까 결혼한 거 후회하나 보지. 그러니까 남, 아내가 당신은 왜 그럼 나랑 결혼했어요? 그러니까 남자가 어, 이쁘니까 그랬어요. 그러니까 아내가 하는 말이 거짓말이라도 기분은 참 좋네. 예, 그래요. 그러면서 어, 아내가 그럼 당신은 왜 나랑 결혼했어요? 예, 당신은 왜 나랑 결혼했어요? 어, 아, 참, 그 남편이 아내가 나, 남편이 아내에게 당신은 왜 나랑 결혼했어요? 그러니까 뭡니까? 사랑하니까. 그래서 예, 그러니까 남자도 똑같은 말로 거짓말이더라도 기분은 좋네 이런 이제 표현이 그 대사가 나옵니다. 예, 그죠? 어, 그러니까 우리 조그만 작은 작은 것에 첫 시간에 이야기했던 것처럼 작은 것에 쉽게 상처를 받게 되고 작은 것에 기분이 좋아지고 치유가 되고 감동이 된단 말이에요. 그죠? 치유를 통해서 또 감동을 통해서 감동을 좀 상대에게 조그만 일로 감동을 주면 뭐가 생겨요? 돈이 생기잖아요. 우리 첫 시간에 이야기했던 거죠. 돈이 생겨요. 그죠? 어, 좋은 일이 생긴다는 겁니다.
아, 야, 야, 근데 우리가 참 어, 알면서도 쉽지 않은 것이기도 하고 그렇습니다. 음, 그러니까 어, 실천을 통해서 그게 습이 돼야 된다는 거예요. 습이. 예. 어, 우리 어, 지난주 삼월 십사일이 이제 음력 이월 십오일 부처님 어, 열반절이었죠. 어, 그때 이제 열반절 불사도 아마 보셨을 거예요. 제가 이제 학교 출근 일이 있어서 이제 제가 같이 동참을 못했는데, 어, 이제 부처님 열반절과 관련해서 열반절이 이제 지났기 때문에 열반절 하면 딱 떠오르는 게 뭐가 있을까요? 부처님의 열반 게송 있죠. 어, 제자에게, 아난에게, 부처님 제자들에게 어, 마지막 가르침을 전하신 게송이 있습니다. 그 게송의 내용이 뭘까요? 게송의 내용이 뭐예요? 어, 대광보살 혹시 아세요? 기억하세요? 전 몰라요. 어, 우리 상일정 보살님 어디? <laughs> 유명한 거잖아요. 자주 매번 자주 말씀드리잖아요. 그죠? 이제 외워, 이제 오늘 이후로 외우셔야 돼요. 예. 법등명, 자등명, 법귀, 자귀라는 말씀을 하십니다. 아, 그리고 제행무상, 불방일, 정진이라는 말씀을 하세요. 이게 이제 어떻게 나오, 나오냐면은, 어, 부처님이 이제, 예, 어, 거기 춘다, 춘다의 공양을 받고, 어, 건강이 되게 이제 몸도 쇠해졌는데 몸이 되게 안 좋아지시잖아요. 그러면서 이제 자리에 누우시면서 아난을 불러서 하는 말이 오늘 내가 열반에 들어야 된다. 이제 그 말씀을 하시면서 이제 아난은 깜짝 놀라죠. 아, 그러니까 이제 자리를 깔고 누우시게 됩니다. 누우시게 되는데 그때 이상한 기이한 현상이 막 생깁니다. 하늘에서 막 이렇게 음악 소리가 들리고요. 그리고 꽃비가 내리, 꽃비가 하얗게 막 내리기 시작해요. 꽃비가. 어, 그래서 아난이 그 기이한 현상을 부처님께 이제 고하니, 부처님께 말씀을 드리니, 어, 그 어떤 현상이 생겼냐면 꽃비가 내린다는 것이 뭐 꽃 하늘에서 막 비가 오듯이 오는 막 뭡니까 눈이 흩날리듯이 그런 것이 아니라 어, 사라수 숲속이란 말이에요. 사라수 숲속이 하얗게 변했대요. 그러니까 사라수 꽃이 하얀색인가 봐요. 근데 그 꽃이 필 시점이 아닌데 갑자기 하얗게 꽃이 피어, 피어 나무에 숲속에 하얀 꽃이 피어나더라는 거예요. 어, 그래서 이제 말씀을 드리니까 부처님이, 아, 부처님이 열반을 맞이해서 천신들이, 하늘의 신들이 부처님에게 여래에게 공양을 올리는 거다. 그죠? 그러니까 아, 좋은 음악 소리와 함께 사라수 꽃들이 꽃들이 활짝 피어내는 거예요. 그죠? 피어내는 겁니다. 그러면서 부처님 하시는 말씀이 뭐냐면은 어, 천신들이 올리는 공양이지만은 여래에게 올리는, 부처님에게 올리는 제일의 최고의 공양은 이게 아니다. 여래에게 올리는 최고의 공양은 여래의 가르침을 받들어서 실천 수행하는 것이 여래에게 올리는 최고의 공양이다. 이런 말씀을 하세요. 어, 그죠? 부처님 나오신 말씀이죠. 어, 그래서 어, 아난이 예, 부처님에게 이제 부처님이 이제 자리에 누우시고 오늘 열반에 드시면 이제는 도대체 저희들은 누구를 믿고 누구에 의지하고 가르침을 받들고 살아가야 됩니까? 스승의 열반을 앞두고 크게 이제 상심해서 이야기를 하니까 어, 부처님 말씀이 이제 거기 그 말씀을 하시는 거예요. 그 법의 법의 등불을 밝히고 법등명. 그리고 법의 등불을 밝히게 되면 어떻게 돼요? 내가 법의 등불을 밝힌다는 거는 부처님 가르침을 받들어서 실천을 하라는 거예요. 가르침 자체를 섬기라는 거예요. 그죠? 그러다 보면 내 마음의 등불이 밝혀집니다. 자등명이 되는 거죠. 그죠? 그리고 누구한테 의지해야 된다? 법에 의지해서 살아. 법에 귀의해서 살아라. 그죠? 이렇게 저기 함부로 살, 살지 말고 어, 그 법에 의지해서 그 우리가 계행을 한다는 것은 그런 그런 의미거든요. 그죠? 법에 의지해 법에 귀의를 하고 그러다 보면 법에 귀의하는 그 자체가 내 스스로가 법이 되는 거예요. 그죠? 실천 수행을 통해서. 그러면 스스로에게 의지라는 거예요. 남에게 다른 데 의지하지 말고 법에 귀의를 하고 그리고 스스로에게 의지해라. 법귀 자기라는 말씀을 하십니다. 그러면서 한 말씀 더 덧붙이는 게 뭐냐면은 이루어진 모든 것들은 무너지기 마련이다. 나도 지금 무너지고 있지 않느냐. 이 육신이 무너진다. 너희들도 다 무너진다. 그죠? 이루어진 모든 것들은 영원한 것이 없다. 재행무상이라는 거예요. 그죠? 그러니 쉼 없이 게으름 피우지 말고 쉼 없이 공부해라. 불방일 정진. 방일함이 없이 방일함이 없이 정진해 나가라. 공부해 가라. 이런 말씀을 하세요. 그게 이제 부처님 마지막 가르침이에요. 열반 게송이에요. 그죠? 아, 내년 부처님 열반절 때 제가 오늘 물어봤던 두 분들에게 똑같이 물어볼 거예요. 꼭 기억하셨다가 어, 노트에 적었다가 예? 적었다가 꼭 답을 해주시기 바랍니다. 예? 아, 이게 집착이에요? 어, 예. <laughs> 어, 여하튼 그 가르침 속에서 우리 열반이란 표현이 열반이란 표현이 이제 인도 말로는 우리 들어보셨을 거예요. 니르바나, 니빠나, 니르바나라는 표현을 쓰거든요. 이거는 진짜 순수한 어떤 어, 부처님의 어떤 우리 불교적 용어예요.
근데 열반이란 비슷한 의미로 해탈이라는 표현을 쓰고 있거든요. 근데 해탈이란 거는 이제 우리 그 당시에 힌두교를 브라만교나 다른 이교도들도 사용했던 썼던 거기 용어입니다. 그 비목샤 그래갖고 어 근데 여하튼 이 비슷한 개념인 것 같은데 조금 근본적인 의미로 보면 차이점이 있어요. 열반이라는 것은 말 그대로 무슨 뜻이냐면은 훅 불어서 끄다는 거예요. 촛불이 촛불을 훅 불어서 끄듯이 불을 불을 불어서 확 꺼버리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가 번뇌, 망상, 갖가지 어떤 그런 존수님 이야기했던 집착, 애착 이런 이러한 찌꺼기들을 이 활활 불이 타오르고 있단 말이에요. 이게 이게 불 타오르고 있는 불을 꺼야 될 거 아니에요. 훅 불어서 꺼버리는 겁니다. 그게 열반이라는 의미를 갖고 있고요. 해탈은 뭐냐 하면은 속박과 구속으로부터 벗어나는 거예요. 내가 꽁꽁 묶여 있단 말이야. 그럼 뒤로 확 매달려 있단 말이야. 그죠? 이게 내가 묶여 있다, 자유롭지 못하잖아요. 그죠? 그래서 그 묶임, 묶임 속에서 속박과 구, 구속 속에서 확 풀어 헤쳐서 내가 자유롭게 되는 의미, 그게 바로 해탈의 의미를 갖고 있어요. 그죠? 근데 비슷한 개념이지만은 그 근본 뜻을 달리하고 있습니다. 자, 우리가 부처님 말씀은 뭐냐면은 부처님 말씀 속에는, 경전 속에는 우리 삼계화택이라는 표현이 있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이 세상은 불타고 있는 세상이다. 불타고 있는, 내 마음이 불타고 있으니 내 삶이 불타고 내 삶이 불타고 있으니까 온 세상이 불타고 있다는 거예요. 이 불을 꺼야 돼요. 불을 완전히 꺼버리는 것이 열반이에요. 불을 완전히 꺼야 돼요. 그죠? 우리가 부처님 마지막 순간에 그 가르침의 내용도 보면은 춘다의 공양을 받고 심하게, 지금으로 말하면 식중독 증상이 심하게 와서 안 그래도 몸이 쇠해 있는데 고통이 심했단 말이에요. 그죠? 그러니까 주변의 사람들이 보기에는 어떠합니까? 아, 춘다 이 사람이 공양을 잘못 올려갖고 부처님이 이렇게 힘들게 하고 말이야. 부처님이 지금 크게 곤욕을 치르고 있다고 막 그러니 춘다는 공양, 마지막 공양을 올리는 그 춘다는 마음이 어떻겠습니까? 마음이 아플 거 아니에요. 사람들로부터 비난도 받아야 되고요. 그런 춘다에게 부처님이 말씀을 하십니다. 아난에게 전하라고 이야기합니다. 춘다가 올린 여래의 마지막 공양은, 마지막 공양은 공덕이 되고 복이 되는 귀한 공양이다. 여래가 지금 가는 것은 그 제행무상의 어떤 시점에서 제행무상의 가르침처럼 떠나야 될 시점에서 떠나는 거지 그 공양 때문에 가는 건 아니다는 거예요. 그죠? 그래서 오히려 춘다를 마지막 공양을 올리고 걱정하고 있는 그 춘다, 그리고 혹시나 여러 다른 사람들이 비난할 수도 있을 그 춘다가 오히려 성인으로 등극됩니다. 여래에게 올린 그 귀한 마지막 공양을 올린 분이에요. 그 춘다가 성인이 돼요. 그죠? 그만큼 큰 공덕과 복덕을 얻는 거예요. 그죠? 아, 근데 우리 일반 사람 같으면 어떡할까요? 일반 사람 같으면 누가 음식을 줬는데 내가 지금 식중독에 걸렸어요. 원망이 있을까요? 없을까요? 원망이 있죠. 미움이 있단 말이에요. 그죠? 마음에 미움의 불꽃이 활활 타오릅니다. 근데 부처님은 부처님 그 자체는 여래라는, 여래라는 그 자체는 이치라는 그 가르침에 법의 등불이 그 법 그 자체의 밝음에 밝음이 환한 밝음이 환한 분이기 때문에 이치에 젖어 있기 때문에 불이 붙을 수가 없어요. 흠뻑 젖어 있기 때문에 오늘같이 비가 많이 와서 흠뻑 젖어 있으면은 불이 안 나잖아요. 그죠? 몇 해 전에 며칠 전에 그 강원도 어디에서 눈이 많이 왔단 말이에요. 눈이 많이 오니까 그 당시에 그 바로 전만 해도 뭡니까? 그게 너무 건조해서 바람도 불고 산불 예방해야 된다고 막 그런 뉴스가 나왔거든요. 한 지자체장이 뭡니까? 이 눈이 눈이 많이 와서 이제 산불 염려 안 해도 된다. 왜? 흠뻑 젖어 있으니 불이 붙을 이유가 없단 말이에요. 그죠? 불이 붙을 이유가 없습니다. 근데 우리 우리 인간 세상의 사람들의 삶의 모습을 보면은 내가 조그만 것으로 미움에, 그죠? 조그만 어떤 것에 욕심이 생기고 우리 삼, 탐진치 삼독과 탐진치 삼독의 불꽃이 늘 인간의 세상 삶의 가정에는 막 불이, 불꽃이 타오르고 있다. 근데 우리는 몰라요. 근데 부처님 차원에서 법계 차원에서 바라보면은 그 불구덩이 속에서 사람들은 서로 탐진치의 삼독에 욕심내고 성내고 미워하고 어리석은 그 마음에 불꽃 속에 언제 타 죽을 줄 모르는 그 위험성 속에서 살아가고 있더라. 그죠? 살아가고 있더라. 자, 내가 법의 등불을 밝히게 되고 내가 법의 어떤 그러한 어, 이치에 그 가르침에 흠뻑 젖어 있게 되면은 나는 불이 붙을 이유가 하나도 없어요. 근데, 근데 우리 중생들의 삶의 모습은 어떠합니까? 조그만 불꽃이 씨앗이 돼서 불이 붙어버리면은 불을 꺼내든지 불을 불어서 끄든지 꺼야 되는데 자꾸 뭐니까 마른 장작을 자꾸 갖다 넣는 형국이래요. 법계에서 바라봤을 때 더 불에 활활 더 잘 타는 마른 장작을 자꾸 갖다 붓는다는 거예요. 왜? 미워했던 마음이 내가 불길이 활활 타오르는데 이 불길이 왜 타올랐을까? 왜 이 불꽃이 근원이 씨앗이 무엇일까라고 그 불꽃을 빼버려야 되는데 미운 마음이 더 얹어져서 더 미운 마음이 생기고 원망심이 생기고, 그죠? 애착과 집착이 생기면서 조그만 불꽃이 활활 큰 불로 변해가는 모습이더라는 이야기야. 인간 세상의 중생들의 살아가는 모습이 그러하더라는 거예요. 그죠? 그러하더라.
자, 우리가 이치에 흠뻑 젖을 수 있는, 그래서 그 어떠한 불도 내가 영향을 받지 않는, 그리고 결국에는 그 불꽃의 씨앗을, 불씨를 완전히 살아, 완전히 사그라들게 하고 없앨 수 있는 그러한 마음공부와 그러한 수행이 결국은 우리 부처님 열반절을 맞이하고 이틀 지났지만은 열반절에 대한 가르침이에요. 그죠? 법의 등불을 밝히고 내 마음의 등불을 밝히고 법에 귀의하고 그리고 내 스스로에 귀의하고 제행무상이니 모든 것들은 뭡니까? 어, 이루어진 모든 것들은 그 무너짐이 있기 때문에 한순간도 방일함이 없이 정진에 나아가라. 그죠? 법의 이치에 흠뻑 젖게 해서 나아가야 된다. 그죠? 그래서 우리가 저 시간에 이야기했던 것처럼 뭡니까? 우리 지난주에도 공부했던 것처럼 내가 삼밀 수행을 하는 것은, 삼밀 수행을 하는 것은 내가 그렇게 등불을, 등에, 내 마음의 불, 등불을 밝혀가는 과정들이고 나를 이치에 흠뻑 젖게 하는 그러한 과정들입니다. 우리 줄탁동시라는 말 아시잖아요. 그죠? 병아리, 계란, 알이, 어떤 병아리가 아래, 안에서, 안에서 깨어나기 위해서 수없이 안에서 쪼아댑니다. 그 껍데기를 안에서 쪼아대요. 내가 한 생명이 탄생하기 위해서 엄청난 노력을 한다는 거예요. 그런 때 바깥에서 그 뭡니까? 그 모체인, 그 생명의 모체인 어미가 안에서, 안에서 열심히 노력하고, 노력하는 그 모습을 보고 밖에서 딱 부리로 쪼아 쫍니다. 그게 줄이고 탁이에요. 그래서 그 줄탁이 동시에 탁 발생이 될, 일어날 때 알이 깨지고 새 생명이 탁 탄생이 됩니다. 우리 내가 새 생명을 얻는다 그 자체는 중생의 마음으로 열심히 수행정진해서 내가 불보살로, 불보살로 내가 알에서 새롭게 태어나는 겁니다. 그 지극한 노력과 정성과 용맹 정진을 하는 것은 예를 들어서 내가 진심이 많고 내가 화내는 마음이 많아서 내가 이거 한번 고쳐보고 내가 한번 이것을, 이것으로부터 해탈하고 열반을 하기 위한 그 마음으로 수행정진에 나가는 그 모습. 그리고 뭡니까? 그렇게 마음을 발하고 내가 발언을 하고 내가 소원 맹세를 하고 맹세를 하고 참회하고 또 참회하고 또 참회하고 지심 참회가 될 때, 될 때 바깥에서 부처님의 가지력이 생깁니다. 가피력이 생겨요. 그게 탁이에요. 줄과 탁이 동시에 일어날 때 뭡니까? 새로운 생명. 나는, 나는 불보살로 중생의 마음에서 불보살의 마음으로 내가 새롭게 태어날 수 있어요. 그게 신변이라는 표현을 씁니다. 신기한, 신, 신비로운 변화가 일어나는 거예요.
우리는 내 스스로가 그러니까 열심히 수행하고 공, 마음 공부하고 불공하고 정진하는 이 모습은 내가 신변을, 신비한 변화를 일으켜서, 그렇죠? 부처님의 가피 속에서 신비한 변화를 일으키는데 그 부처님의 가피는 어디서 와요? 내가 열심히 용맹정진하고 수행하고 불방일 정진 공부하는 그 마음에서 부처님의 가피와 가지를 입을 수 있습니다. 그런 우리 진행자들이 되셔야 됩니다. 진원봉독합니다.